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하트 뿅뿅 그려주시고요. 토요일이니만큼 후딱 끝내버립시다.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장난쳐보자 누굴 속이려고 파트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누구한테 장난쳐보자 우리 표현 세 개 배웠었어요. 기억나세요? 가보도록 할까요? 또요? 마지막으로요? 그렇죠. 그리고 누구누구한테 excellent on을 씁니다. 그쵸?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가볼 거냐면요. 오늘은요. 나한테 장난치지 마. 자, 경고한다. <laughs> 자, 할 때 don't 하지 마. 그쵸? 그 다음에 on 나에게니까 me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don't 대신에. 그쵸? 우리 배웠죠? 뛰지 마. Don't run. 뛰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그쵸? You better not 이렇게 배웠었잖아요. 자, 그래서 don't랑 prank랑 연결하고요. Better not이랑 joke, 그 다음에 trick 연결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Don't play a prank on me. 그리고요. You better not joke on me. 마지막으로 You better not trick on me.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지난 시간에 나 속았어 라는 표현도 덧붙여서 공부를 했었어요. 비동사 쓰시고 여기다가 뭐예요? 그렇죠. Past participle 피피를 넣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이 주체가 당하는 게 돼요. 그래서 내가 속은 거예요. 뭐라고요? I am fooled 또는 I am tricked. 야, 너 당했어? Are you fooled? Are you tricked? 이렇게 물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누가 불 켜놨어? 그죠. Who left the lights on? 이제는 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자, <laughs> 그죠. 자, 그렇다면 누가 우유 밖에 내놨어? 뭐라고요? Who left the milk out? Excellent. <laughs> 자, 그렇다면 누가 양말 뒤집어 놨어? 뭐라고요? Who left socks inside out? 그쵸? Who left socks inside out? 누가 양말 뒤집어 놨어? 그쵸? 음, 이월 삼일 날 inside out 배웠었어요. 그쵸? 뒤집어 입었을 때 You are wearing it inside out. 야, 너 그거 뒤집어 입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나 이거 뒤집어 입었나? 이게 아니야, 밖이야. 뭐예요? 그쵸? Am I wearing it inside out? 그 다음 앞뒤 거꾸로 입었으면 Am I wearing it backwards? 라고 배웠었습니다. 음, 그거 이용해서 어떻게 돼요? 누가 양말 뒤집어 놨어? Who left socks inside ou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우리 지난 시간 이것도 배웠죠. 누가 컵 테이블 위에 놔뒀어? 자, <laughs> 뭐요? Who left a cup? 아니면 컵이 여러 가지, 몇 개야. 그쵸? Cups on the table.
그쵸? 누가 어, 컵 싱크대 안 놔두고 테이블 위에 놔둔 거야. 요렇게 할 때 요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요. 자, 시간이 부족해요. 그쵸? Running out of time. 돈 다 써버렸어요. Ran out of money. 인내심이 바닥이 났어요. Ran out of patience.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오늘 계란이 다 떨어졌어요. 그쵸? 화장지가 다 떨어졌어. 뭐라고요? 그쵸? Ran out of eggs. 그 다음에 ran out of toilet paper. 음, 지금 여러분 뭐 주위에 있는 거 있죠? 물건들. 그거 아무거나 딱 집으시고요. 얘기하시면 돼요. 아셨죠? 음. 예를 들어서 설탕이 다 떨어졌어. 뭐예요? Ran out of sugar. 소금이 다 떨어졌네? Ran out of salt. 이런 식으로 내 주위에 있는 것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써 보시기 바랍니다. 실생활에 녹이셔야 내 거가 된다라는 거 don't forget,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요. 자, 나 준비 다 됐어요. 뭐라고요? I'm ready 말고 그쵸? I'm all set. I am set. Excellent. 자, 요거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준비 다 됐어요. 뭐라고요? I'm all set. All set. I'm set. 자, 그렇다면 너 준비됐어? 그쵸. 여기다가 are you 쓰시면 돼요. Hey, are you all set? All set? 하면서 끝만 올려주시면 이제 <laughs> 어, 너 준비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Hey, are you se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꾸 연습하십시오. 자, 그리고 그 말하지 말걸. 뭐였다? 그렇죠. I shouldn't have said that. 네 말 들을걸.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그죠. 요렇게 말씀하시면 된다라고 배웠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요거 응용해서 잠자기 전에 그렇게 많이 먹지 말걸. 그죠? <laughs> 아, 그 괜히 먹었어. 그죠? 또 잠자기 전에 핸드폰 하지 말걸. 다들 이렇게 후회 한번 하잖아요. 그죠? 특히 또 오늘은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잠자기 전에 좀 더 많이 먹고 핸드폰도 더 오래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만 그런가요? <laughs> 자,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죠? 그렇게 많이 먹지 말걸 하니까 shouldn't have를 쓰셔야 될 거예요. 먹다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죠? Eat, ate, 그 다음 뭐예요? Eaten. 음, 밥 먹었어? Have you eaten? 우리 배웠었죠. <laughs> 자, 그거 쓰시면 돼요. 가보도록 할게요. 나 I shouldn't have eaten. 많이. 그렇죠. 음, 너무 많이. Too much. 잠들기 전에, 잠자기 전에, 뭐하기 전이니까 before. 그렇죠. 잠자리에 들기 전이니까 going to bed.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I shouldn't have eaten so much 또는 too much before going to bed. 그렇다면 잠자기 전에 핸드폰 하지 말걸. 또 shouldn't have네요. 그렇죠? 그리고 핸드폰 하다.
두 핸드폰인가? 요때는 use를 써요. 핸드폰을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음, use the phone 또는 use my phone. 음, 요렇게 쓰시면 돼요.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자, 하지 말걸. I shouldn't have eaten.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laughs> 자, so much라고 하잖아요. 또는 뭐예요? Too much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요. Before going to bed. 잠들기 전에, 잠자리에 가기 전에 before going to bed 쓰셔도 되고요. Before going to sleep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Whatever. 그죠? 음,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그리고 핸드폰 하다 뭐죠? 그쵸? 두 핸드폰 아니에요. Use my phone. 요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각 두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잠자기 전에 그렇게 많이 먹지 말걸. Go. I shouldn't have eaten so much before going to bed. 한 번 더. I shouldn't have eaten so much before going to bed. 잠자기 전에 핸드폰 하지 말걸. Go. I shouldn't have used my phone before going to sleep. 한 번 더. I shouldn't have used my phone before going to sleep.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요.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보이다? 그렇죠. Looks like, seems like. 필요하다? Need 말고 could use. 그렇죠. 도움, help 또는 a hand. 잘하셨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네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가도록 할게요. 휴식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는군요. 뭐라고요? 그죠. 자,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Looks랑 hand랑 seems랑 a little help 연결해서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Looks like you can use a hand. 그리고요. Seems like you can use a little help. 잘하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휴식이 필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누가? 내가. 자, <laughs> 내가 가보도록 할게요. Go. I seem like I can use a break. 거울을 딱 보니까 내가 휴식이 필요한 것처럼 보여요. 한 번 더. I seem like I can use a break. 그렇죠? 음, 나 거울 보니까 아, 나 휴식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는데. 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십시오. 그리고요. 아, 나 좀 안아줄래요? 뭐라고요? Can I get a hug? Can I have a hug? I need a hug. I can use a hug. Where is my hug? 그쵸? 한번 해봐. 한번 먹어봐. 그쵸? 뭐라고요? Excellent. 또! 또! 아, 세 개는 기본이지 않아요? 그쵸? 근데 그 세 개를 give it a shot, give it a try, <laughs> give it a go 이거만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요것도 쓰셔야 됩니다. <laughs> 자, go, go for it. 그리고요, have a go, give it a go, give it a shot, give it a try. 아셨죠? 내가 한번 해볼게 뭐다? Hey, let me have a go. 요렇게도 한번 쓰셨다가, 그쵸? 음. 또는 I'll go for it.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I will 또 써보셨다가. 그렇죠? 음, 요렇게도 써봤다가 저렇게도 써봤다가 자꾸 쓰셔야 합니다. 민폐를 끼치다. 그렇죠. Put you out. 또 impose. 또 inconvenience. Excellent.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I don't want to put you out. Don't want to로 가보도록 할게요. Go. I don't want to impose. 마지막으로 uh, I'm sorry for the inconvenience. 잘하셨습니다. 자, 비에 젖었어요? 그쵸. D로 시작하는 거 drenched, S로 시작하는 거 soaked, 또 soaking, 또 soaking wet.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pletely wet. 완전히 젖은 거예요. Go. I am drenched. 또 I am soaked. 또 I am soaking. 또 I am soaking wet. 야, 너 신발 다 젖었어. 뭐라고요? 그렇죠. 여기다가 your 신발, shoes are soaked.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Oh my gosh. Your shoes are soaked. 이렇게 된다는 거. 자, 넘어갑니다. 다 더 잘 되라고. 자, <laughs> 뭐라고요? For your own good. 이렇게 말한다고 우리 배웠었습니다. 그죠? 다 너 잘 되라고 내가 지금 하는 거야. <laughs> Doing, 하다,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을 다 너 잘 되라고 한 번만 가보도록 할게요. Go. I'm doing this for your own good. 잘하셨습니다. 종이 살짝 배웠어요? Paper cut. 면도하다가 배웠어요? 내가 내 자신을 벤 거잖아요. I cut myself shaving. Excellent. 요리하다가 배웠어요? 그렇죠. I cut myself cooking. 요 자리에다가 cooking 넣으시면 돼요. 아셨죠? 어, 나 뭐 만들다가 I cut myself 만들다. Make잖아요. Making. Make는요. 여기다가 ing가 붙어버리면 e가 away 돼버려요. Making 무언가를 something. 아, I cut myself making something. 뭐 만들다가 배웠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맛있어 보여요? 그죠? 음, it looks delicious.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음, it smells. 그렇죠. delicious 썼으니까 그거 말고. 맞아요. tasty 또. scrumptious 또. yummy 또. scrummy 또. 또 있어요, 우리. Delish. 그렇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Go! Delicious. 그쵸? Delish. Yummy. Tasty. 그 다음에 scrumptious, scrummy. 그쵸? 우리 매일 뭔가를 마시고 먹잖아요. 그럴 때마다 한 번은 delicious, 한 번은 delish, 그리고 tasty, yummy, scrumptious, scrummy 자꾸 쓰셔야 됩니다. 아셨죠? 의도적으로 쓰셔야 내 거가 되기 쉽다라는 거.
너 의외인데? 뭐라고요? 그렇죠. 너는 나를 놀래켰어요. 한 번씩 갑니다. Go. You surprised me. 그것은 의외 선택이었어요. It was a surprising choice. 그 다음에요. 어, 이건 의외인데요? 음, this is unexpected. 넘어갑니다. 뭐뭐 하는 게 좋을 거야. 그쵸? 야, 너 빨리 오는 게 좋을 거야. 자, <laughs> 뭐죠? 그쵸? You better. 그리고 동사 쓰시면 되겠습니다. 야, 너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뭐죠? You better hurry up. 야, 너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watch out. 그 다음에요. 너 제 시간에 오는 게 좋을 거야. 여기까지 말씀하시면 돼요. You better come. 옵니다. 제 시간에. 늦지 말라는 거죠. 그렇죠? You better come on time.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요. 자, 뭐뭐 하는 게 좋을 거야 라고 했었으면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라는 것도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You better not 쓰시면 돼요. 자, 거기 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가다. Go 거기. There. 그렇죠? 음. 그리고 어떤 영상을 보니까 고양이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자꾸 물건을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려요. <laughs> 자, 고양이가 물건에 탁 손을 내밀었어. 손짓만 하면 그 물건은 떨어져요. 그때 우리가 고양이한테 할 수 있는 말 뭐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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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better not, you better not. 요거 쓰시면 돼요. <laughs> 지금 어떤 동작이 보이고 있어. 그 동작 멈춰. 동작 그만. 이때 요런 거 쓰시면 돼요. You better not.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아셨죠? 음. 자, 그리고요. 아, 좀 그만. 그만해. 하지 마. 그렇죠. Stop it. Don't do it 말고. 그렇죠. Cut it out. Knock it off. 그 다음에 quit it. Hey, you better not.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음, 요건 좀 무서운 말. 자, <laughs> quit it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자, but anyway, 음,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Stop it. Quit it. Cut it out. Knock it off. You better not. 그렇죠. 여기선 자꾸 목소리가 쫙 가라앉아요. 음. <laughs> 자, 그리고요. 여기서 몇 정거장 더 가야 돼요? 정거장을 stop. 그 다음에 하차하다 get off. 자, 갑니다. 여기서 몇 정거장 더 가야 돼요? 너무 쉬웠어요. 몇 정거장이니까 how many stops. 끝! 그쵸. 우리 여기서 이렇게 배웠었어요. 몇 정거장? 뭐라고요? How many stops? 자, 탔어. 그럼 몇 정거장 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몇 정거장 더 가야 되는 거야? 어떻게 묻죠? How many stops from here? 세 정거장만 더 가면 돼요. 요렇게만 말씀하셔도 돼요. Three stops away. 음, four stops away. 네 정거장 남았어요. 요런 식으로. 그쵸? 그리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같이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저 내려요. 이 번 정류장에서. 이 번 정류장이 내 정류장이에요. 한 번씩 갑니다. Go. I get off at this stop. 이거보다 좀 더 간편한 게 이거죠. This is my stop. 다음 정류장에서 내리세요. You should 넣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Go. You should get off at the next stop. 어, 우리 다음 정류장에서 내릴 거야. 준비해. 뭐죠? We are going to get off at the next stop. 그리고요, 네 정거장 후에 하차하면 돼요. 뭐라고요? Get off in four stops 또는 four stops from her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요거 배웠었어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요. 그죠? 들었으니까 in이죠. 한 귀로. One ear. 그리고 한 귀로 나갔어요. Out the other. Excellent. In one ear, out the other. 요렇게만 말씀하셔도 nice. 그죠? 의사 전달 충분히 됩니다. In one ear, out the other. 뭐 이런 식으로. 그쵸? <laughs> 자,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Go. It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요 소리가 vowel 모음이기 때문에 the가 D로 소리 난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요. Go! Goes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그리고요. 음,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저는 let 뭐뭐 하게 합니다. 그것을. 그쵸? 그게 그냥 한 귀로 들어갔다가 한 귀로 나오게끔 해요. 즉 저는 그냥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요. 뭐라고요? I just let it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음. 저도 모르게 또 just가 들어갔어요. 자, <laughs> I just let it in one ear and out the other. 그쵸? 그냥 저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요. 예. 그러셔야 돼요. 그쵸? 음. 괜히 마음에 담아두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요. 오늘은요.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니? 자, <laughs> 지금 몇 시라는 걸 그 사람도 알고 나도 아는 거예요. 음, 화자도 알고 청자도 알아. 근데 정말 몇 시인지 궁금해서 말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겠죠. 예를 들어서 만약 자녀분이 정해진 시간 동안 요렇게 핸드폰을 하기, 하는 걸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훨씬 넘었어. 음, 그럼 이제 자녀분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야, 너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니? 자, <laughs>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막 고등학생 자녀분 같은 경우에는 음, 밤늦게까지 학교에 있다가 집에 와요. 그죠? 이렇게 부모 입장에서는 바로 잤으면 좋겠어. 근데 또 자녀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학교에서 공부하고 학원에서 공부했잖아요. 이제 집에 와서 좀 놀려고 이제 컴퓨터를 켠단 말이죠. 이제 오락을 하려고 게임을 하려고. <laughs> 근데 뭐든 아마 게임이든 뭐 웹툰을 보시든 웹소설을 보시든 그게 삼십 분 만에 끝나지가 않거든요. 그쵸? 한 시간이 두 시간이 되고 두 시간이 세 시간이 돼요. 음. 그럼 막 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laughs> 탁 보고 얘기를 하죠. 야, 니 지금 몇 시인지 아나? 이래 되는 거죠. <laughs> 어, 내일 학교 안 가나? <laughs> 이런 식으로. 아, 그럼 싸우는 거예요, 이제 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떤 부하 직원이 음, 이제 어, 엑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계산을 하는데 계산기를 두드려요. 자, <laughs> 엑셀, 엑셀 작업을 하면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어. 그러면 그걸 지켜보는 나는 얼마나 답답해요. 엑셀로 그 계산하면 되지. 뭐하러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어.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럼 어떻게 돼요? 저기요, 뭐 하고 있는지 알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때. <laughs> 어떻게 말할까요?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do you have any idea? 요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예. 생각이라는 게 있니? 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야, 너 생각이라고, 생각이라는 게 있니? 알고는 있니? 자, 갑니다. 지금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라고 하는 거는 what time is it? 그러잖아요. 그런데 요 문장이 do you have any idea? 요 다음에 들어갈 때는 여기가 주어와 동사가 스위치가 돼요. 무조건 다른 문장 다 그래요. 음, 그래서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이 어, 밤 세 시예요. 그런데 저 밖에서 누가 기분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음, 그래서 막 노래를 얼마나 크게 부르고 계시는지 몰라요. 근데 그게 잠깐이면 되는데 한 십 분간 계속 부르시는 거예요. <laughs> 그럼 어떻게 돼요? 창문 열고 Hey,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으세요? 어? 지금 몇 시인데 노래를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음. <laughs> 자, 그리고요. 너는 무엇을 하고 있다. 너 뭐 하고 있니? 할 때 뭐라 그래요? Hey, what are you doing? 그러죠. 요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Switch. What you are doing 쓰시면 돼요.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니? <laughs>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 이런 건데 얼마나 바쁜지 아니? 자, 그리고요. 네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알고는 있니? 이거. 당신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응, 당신은 무슨 말을 하고 있나요? What? 무슨, 그쵸? Are you? 이야기하다. Talking. 뭐에 대해서? About.
Hey, what are you talking about? 당신 지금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걸 switch. 뭐죠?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당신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음. 자, 그 다음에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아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 지금 안 보이니? 내가 이렇게 바쁜 거. 자, <laughs> 얼마나 바쁜지 할 때는요. 이 얼마나는요. how 쓰시면 돼요. 바쁘다. 그쵸? 음. How busy I am 쓰시면 돼요. How 다음에 형용사 쓰시면 돼요. How 다음에 형용사 쓰시고 I am 쓰시면 돼요. 내가 얼마나 지루해하고 있는지 아니? 지루하다. I am? 난 지루해요? 그쵸? 우리 배웠죠? Bored. 그러면 do you have any idea how bored I am? 내가 얼마나 지루해하고 있는지 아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약간 hangry 스타일이거든요. 어, 배가 고프면 화가 나요. 우리 hangry도 배웠죠. <laughs> 자, 내가 얼마나 배고픈지 아니? 어? <laughs> 자, 어떻게 말해요? Do you have any idea how hungry I am? 이렇게 써요. How 다음에 요 형용사 자리에 아무거나 다 넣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요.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아니? 이거 얼마짜리예요? How much is it? 또 쓰기도 하지만 how much does it cost를 쓰기도 하거든요. cost가 비용이 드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 얘를 스위치 하잖아요. 그러면 it does cost가 아니고 it costs 해서 요게 시제를 반영을 해서 cost, s를 붙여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it cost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네? 지금 몇 시인지 알고 계신 거예요? 뭐라고요? <laughs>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한 번 더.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그리고요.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니? 뭐라고요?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너 지금 뭐 하고 있는데? 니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나? 자, <laughs> 어, 사투리가 막 나와요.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laughs> 그쵸? 음, 서울말은 어떻게 쓰나요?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할 때 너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니? 끝이 올라가나요? 자, <laughs> 자, 그 다음에요. 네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고는 있니? 뭐라고요? 두 번 갑니다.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그쵸? 한 번 더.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또는 뭐예요? 너 지금 니 뭐 묻는지 아나? 그쵸? <laughs> What you are asking. 여기도 아무거나 막 다 넣으셔도 돼요. 아, 니 지금 뭐 묻는지 아나? Do you have any idea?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 are ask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이거 그거 몰라서 묻나? 이런 식으로, 그쵸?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아니? Do you have any idea how busy I am? 그죠? 그리고요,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아니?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cost? 한 번 더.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cost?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몇 시인지 알고는 있니? Go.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네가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나? Go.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그렇죠? 당신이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알고는 있어요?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아나? Do you have any idea how busy I am? 그렇죠? 이게 얼마짜리 줄 아나? 그렇죠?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costs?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생각이란 게 있니? Do you have any idea? 알고는 있니? Do you have any idea? 음흠. 요거 이용해서 무궁무진하게 문장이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꾸 쓰십시오. 자, 제가 준비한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No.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No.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No.
Maggie, do you have any idea how busy I am? Maggie, do you have any idea how busy I am? Maggie, do you have any idea how busy I am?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equipment costs, huh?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equipment costs, huh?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equipment costs, huh?
자, 그렇다면 케이크 타임 가야 되는데요. 케이크 어플이 이게 없어요. 하, 그래서 한 번 더 연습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뭐라고요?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어요? Do you have any idea what time it is? 그쵸? 지금 몇 시인지 알고 있나? 어? 알고 있으면서 그러고 있나? 이렇게, <laughs> 그쵸? 그 다음에요. 네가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 알고 있니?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그쵸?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니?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talking about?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아니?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I Do you have any idea how busy I am? 이게 얼마짜리 줄 아니? Do you have any idea how much this cost? 자꾸 반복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오늘도 smile. 그쵸? 화장실에서 영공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